안녕하세요, 이지쌤이에요. 자, 이번에 여러분들께 아주 유용한 선물을 드리고자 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는데요. 이번엔 엄청난 나눔 이벤트입니다. 바로 2018년 상반기에 나왔었던 그런 파워포인트 템플릿을 다 쓸어 모아서 한 번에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합니다. 자, 제가 정말 많은 파워포인트 템플릿을 만들어 왔는데요. 1월달, 뭐 2월달, 3월달, 뭐, 이렇게 꽃 이벤트도 있었고, 뭐, 이런 꽃에 관련한 이런 디자인 정말 많잖아요. 어찌되었건, 이런 예쁜 디자인 템플릿들을 여러분들께 한꺼번에 나눠드리려고 합니다. 그 종류만 무려 9종이나 되는데요. 그 9종 템플릿 여러분들께 제가 하나하나 다 나눠드리려고 하니까 신청 많이 해주시고, 자, 신청하시기 전에 여러분, 이지쌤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잊으시면 안 되겠죠? 신청하는 방법은 아래쪽에 링크를 보시면 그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고요. 신청해주시고, 최대한 기다려주시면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이 많이 사용해주시고요. 이지쌤 채널 유용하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 이지세상 이지쌤이었습니다. 안녕!